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Doctor for YouTube 1분 닥터 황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신 영양제 하나하나 알려드리는 여영알 시간입니다. 한동안 크게 유행했던 크릴 오일이 허위 과대 광고로 적발되었습니다. 제가 2019년 12월 16일 유튜브를 통해서 대학 교수님들의 논의 결과 크릴 오일의 효능이 입증된 것이 없다고 하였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6월 9일 식약처는 크릴 오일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며 질병 예방, 치료 효과 등 의학적, 과학적 근거가 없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항산화제, 추출용매 등의 기준 규격까지 위반한 사실도 밝혀져서 제품들이 회수되었습니다. 일반 의약품은 오남용의 위험 때문에 광고가 제한되고 인증받기가 매우 어려우며 인터넷 판매 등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기능식품과 일반 식품은 그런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광고 및 마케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에 대하여 객관적인 정보를 알고 복용해야 할지 판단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저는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를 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드시려고 하거나 드시는 게 있다면 어떻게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것이고 어떤 효능이 인정받은 것인지 지금까지 나온 결과 및 그와 관련된 연구에 대하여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효능이 있다고 하지만 이론만 있는 경우도 있고 연구가 있지만 부족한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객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엔자임 Q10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코엔자임 Q10은 항산화 및 높은 혈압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이 식약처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코엔자임 Q10 1일 섭취 권장량은 90 내지 100mg입니다. 코엔자임 Q10이 풍부한 음식은 생선, 소고기, 닭고기, 참깨, 브로콜리 등입니다. 이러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계신 여러분은 코엔자임 Q10이 충분하신 겁니다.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로 코엔자임 Q10이 인정받았습니다. 저도 유튜브로 혈압에 도움이 된다는 영양제 정리해드릴 때 코엔자임 Q10도 간단하게 알려드렸었습니다. 코엔자임 Q10은 혈압을 상승시키는 호르몬인 안지오텐신2를 방해하여 약간 높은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인정받았습니다. 항산화, 즉 활성산소 감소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에 코엔자임 Q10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산소 중 일부가 활성산소가 되는데 활성산소는 주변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뇌세포, 혈관세포, 피부세포가 손상받기 쉽습니다. 활성산소는 자외선, 과량의 음주와 흡연, 스트레스, 과식이나 심한 운동, 인스턴트 음식 섭취 등에 의해 급격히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에 의해 면역력 증강, 피로회복, 노화 방지 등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활성산소에 의해서 고혈압, 당뇨, 관절염, 피부 노화 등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엔자임 Q10이 이러한 질환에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논문은 코엔자임 Q10의 항산화 기능성을 고찰하기 위해 33개의 연구를 평가했습니다. 건강한 성인들만을 대상으로 한 22건의 연구를 검토한 결과 12건의 연구에서 유의한 개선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부 연구 결과가 상반된 결과를 제시하고 있어 연구의 일관성이 다소 부족한 것으로 사료된다고 하였습니다. 이 논문이 발표된 2013년도 시점에서 코엔자임 Q10의 항산화 기능성은 인정될 것으로 판단되나 향후 연구 결과 추이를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이후 2015년도에 식약청에서 코엔자임 Q10의 항산화 기능이 인정을 받았습니다. 2013년에는 아직 연구가 부족했다고 하면 최근에는 연구가 많이 이루어졌을까요? 이 논문에서 코엔자임 Q10이 당뇨 환자에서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을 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엔자임 Q10을 대사성 질환에 임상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그리고 이 논문의 결과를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이 논문은 코엔자임 Q10이 아직 치료적으로는 근거가 불충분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안정성은 입증되었지만 질환이나 치료 중인 경우 복용에 주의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코엔자임 Q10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엔자임 Q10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식약처가 인정한 기능은 항산화 그리고 높은 혈압 감소 두 가지입니다. 좀 더 연구가 이루어진다면 새로운 효능이나 또는 주의해야 될 사항 등이 더 밝혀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신 영양제 중 하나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